어디선가 들려오는 무슨 일이 생기면 짠짠짠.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오늘도 이상적인 하루가 시작되었다. 오늘도 힘찬 하루가 시작되었다. 나는 평화하다. 나는 고요하다. 나는 단 오 분이라도 백만대로 만들어 살아가겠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일 긍정확언을 힘차게 외쳐 보기 전에 먼저 부의 역설, 뇌를 편안하게 만들고 즐거운 상상, 이론을 상상을 하라. 고전이 답했다. 남을 위해서 사는 삶이 최고의 가치를 만든다. 가난한 마침표. 꿀리지 말고, 고민하지 말고, 원하지 말고, 죽지도 마라. 청년다운 청년이란 무엇인가? 청년은 끊임없이 달리고 연구하는 거다. 깨어라, 예비하라. 사람들을 구출하고 도와주라. 명시보강, 마음의 거울. 여 나의 거울을 실제 거울이 아니라 마음을 들여다봅니다. 마음이 평온하고 고요하게 만들어 봅시다. 믿음으로 사는 즐거움. 믿음이 없다면 무엇으로 산단 말입니까? 믿음으로 그 주체를 파악하라. 사랑이란 멈출 수 없는 강인함의 사랑, 우주의 사랑, 하늘의 사랑을 간직하고 두려움 없이 나아가자. 백만장자 시크릿. 부의 구루를 나를 알고 저를 알고 진리를 아는 거다. 청춘의 독서. 청춘은 무엇인가? 꿈과 희망의 노래의 하모니라고 말하고 싶다. 오늘은 무엇을 할까 하다가 내가 멘토로 달고 있는 우리 켈리최 회장님과 우리 고명환 작가님의 글을 남달리 많이 책을 보았습니다. 비록 책을 보지 못하는 책도 있지만은 그 사람이 미워서 책을 안 본 것이 아니라 마음이 내키지 않고 또 그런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지만 서운하지 않게끔 책을 보면서 자기 관찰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저를 읽게 해준 켈리최 회장님의 짜잔 백 일 아침 습관의 기적에서 단 오 분이라도 백만장자 마인드로 살아라. 그 말을 제 루틴과 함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의 루틴도 우리 켈시 회장님의 루틴과 같습니다. 정말 최고의 시간은 이 시간인 것 같습니다. 나를 돌아보고 나를 마음을 관찰할 수 있는 시간이 바로 출근 전 세 시간, 네 시간 전입니다. 그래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책을 읽어주는 남자, 청춘가게. 사업을 하다 보니 눈을 뜨자마자 책상으로 달려가 업무를 볼 거라 예상하는 이들이 많다. 우리 켈치 회장님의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기대를 저버려 미안하지만 나는 절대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일부터 하지 않는다. 저도 마찬가지. 저도 아침에 일부터 하지 않고 내 마음을 들여다보고 나는 지금 어떤 마음인가, 내 마음에 만족한 것이 있는지, 만족하지 못한 것이 있는지, 내 마음이 평안한지, 내 마음이 불안한지를 관찰하고 있습니다. 남의 시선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내가 주체가 해서 내, 내가 세상의 주인공처럼 살고 있는지를 돌아봅니다. 내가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고 있는지, 아니면 거지 같은 인생이 살고 있는지를 돌아봅니다. 흔히 현대인은 휴대전화 알람 소리에 눈을 끄고 자연스레 휴대전화를 손에 쥐며 잠글 해지를 한지 이메일과 각종 메시지를 확인한다. 나는 이러한 기계적인 흐름을 자기 성장에 맞는 최악의 행동이라고 본다. 맞습니다. 저도 이메일도 뭐 오는 사람이 별로 없지만은 일부러 안 봅니다. 왜냐하면 글이 필요가 없다고 느낀 것보다는 이메일로 누가 보내줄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오늘 유튜브 우리 선생님의 그 영상을 보니까 아 엄청난 그 충격을 받았습니다. 백 개 단어를 뜻을 알면 삶아가면서 지장이 없다는 그 말. 어렴풋이가 아니라 확실하게 뜻과 단어의 풀이를 알고 말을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저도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것만을 잊지 말한다. 잠에서 깬 당신이 먼저 돌봐야 할 것은 거래처 이메일이나 새로운 피드가 아니라 자기 자신이다.
나는 평온한가? 나는 행복한가? 진정한 자유로 살고 있는가? 관계도 더 잘 맺을 수 있다. 맞습니다. 컨디션이 좋아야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 시간이 저는 오전 시간입니다. 삶의 우선순위에 자신에게 두는 일은 다른 일을 더 집중하는 결과로 이어진다. 일상은 잡다한 어디나 낮과 밤의 충동과 피로에서 해방되어 더 중요한 일에 몰두하게 되기 때문이다. 맞습니다. 더 중요한 일에 몰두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인생길의 수많은 상황 중에서 중요하지도 않고 급하지 않는 일을 솎아내며 중요하고도 급한 기회를 잃지 않을 수 있다. 나의 아침 루틴의 핵심은 이렇다. 저도 우리 켈리 채널의 그 마음을 본받아 다섯 가지의 루틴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일하기 전에 세 시간 전에 아침 여섯 시에 기상한다. 그리고는 시각화, 내 마음의 시각화, 또 확언, 또 명언필사, 무엇보다 빠지지 않는 독서, 그 내 마음의 체력과 국력과 활기를 되찾기 위한 건강의 지킴이, 운동을 다섯 가지 루틴을 중심으로 하여 그 시간을 온전히 내 신체적, 정신적, 영적, 직업상, 사회적 성장을 위해 쓴다. 그러면서 한 조직의 결정원으로서 결정을 늘 미리 해결한다. 와, 정말 놀랐습니다. 이렇게 아직도 당신도 아직도 나는 정말 바빠서 시간 없어요 라고 말할 수 있다. 그러나 들어보라. 나는 딸과 남편, 엄마의 형제자매, 전세계 열세 개에 걸쳐 있는 천사백 개 매장, 삼십여 개 계열사, 육천 명이 넘는 가맹점 직원들, 소매업자, 수만 명의 고객, 고객들, 유튜브 책 등을 일단 수십만 명의 팔로우 누 수수 메일과 연결하고 있다. 저는 기껏 해봤자 우리 구독자 오십 명 정도 연결, 연결되고 있는데, 와, 진짜 어, 주변에서는 내게 몸이 열 개라도 모자랄 것 같아 없는데 도대체 그런 여유 시간을 어떻게 확보하느냐 묻는다. 해답은 간단하다. 나는 시간 만들기의 귀재다. 저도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나는 시간 만들기의 귀재다. 어떤 상황에서도 시간을 잘 만들어서 일을 체계적이고 순서를 정하고 일을 처리함으로 시간 없다는 핑계를 하지 않겠습니다.
내가 잘나서 이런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일찍 시간의 중요성을 깨닫고 우수한 시간차를 거쳐 시간을 확보한 방법을 체득했을 뿐이다. 저도 만약에 내가 수술이 결정하지, 수술이 그 하지 않았다면 이런 생각을 하지 못했을 겁니다. 아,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나만의 시간을 즐긴다는 게 너무나 행복하고 즐겁습니다. 말도 형용할 수 없는 기쁨이 옵니다. 왜냐? 내 마음과 이 책의 조화, 그를 내 마음과 하나 된다는 느낌, 그 너무 좋습니다. 하루 이십사 시간 이상을 살 수는 없다. 오히려 당신은 지금 당신보다 교육 수준이니 가진 의류 부족했을 거다. 아침에 사는 방법이 지금 당신과 나의 운명을 갈랐다. 저도 아침 운명을 긍정하면서 완전 달라졌습니다. 사람들도 엄청 많이 저를 응원해주고 있고 좋은 일도 많이 생기며 매출도 많이 향상되었습니다. 지금은 내가 있는 것은 아침마다 실행하는 다섯 가지 루틴 때문이다. 과언이 아니다. 이 책은 내게 전부 녹아낸 결과물로 삼고자 했다. 여러분들 정말 힘든 사람이 있습니까? 정말 어떻게 해야 성공해야 되는지 행복해야 되는지 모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 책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우리 켈리 차장님의 백 일 아침 습관의 기적, 거북이처럼 끈기 있게 한번 백 일만 한번 해보세요. 그럼 반드시 변할 겁니다. 다섯 가지 루틴을 아침에 효율적으로 보내는 기본적인 마인드, 성장 수준을 맞춰 바꿔나갈 수 있다. 아침 시간을 활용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루틴을 얼마나 실행하나 보다 그 루틴이 조금이라도 자기 자신을 성장시키는 행위해야 한다는 것이다. 저도 이 책을 보면서 글쓰기 하면서 자기 자신을 성장하기 위한 어떻게 성장할까 그를 계속 연구하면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장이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나이가 꾸준한 실천으로 내가 제시한 루틴을 될 때면은 당신만의 아침 루틴을 만들고 지키기를 바랄 뿐이다. 이 책은 진정한 목표다. 맞는 것 같습니다. 자기 개발뿐만 아니라 어떤 걸 하더라도 정말 간절하게 마음을 다해서 작가가 대해야 한다는 그 마음처럼 글을 본다면 성장은 도양은 시간 문제일 것입니다.
반드시 새벽 기상을 해야 하는 것은 아니다. 맞습니다. 반드시라는 건 없죠. 반드시라는 것은 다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새벽에 일어나지 못한 상황도 있, 있지 않, 않겠습니까? 새벽형 인간만이 성공하는 것은 아니다. 다만 하루 시작하는 자세와 방법이 중요하다. 그러나 자기 생활표의 일정표를 기준으로 삼고 내가 제안하는 가진 루틴을 실행하면 된다. 형식보다 중요한 것은 내용이고 내용만큼 중요한 것은 실행이다. 본 업무에 들어가기 전 세 시간 전에 두 시간 전에 기상하는 것이 좋다. 예를 들어서 아홉 시면 출근한다면 여덟 시에 일어나서 자기 관찰, 자기 마인드셋을 한 삼십 분 정도만 하게 되면 엄청나게 변할 겁니다. 외부 환경은 쉽게 바꿀 수 있는 영역이 아니다. 맞습니다. 자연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렇지만 또 하늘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늘의 뜻을 어떻게 거부할 수 있겠습니까? 다만 거기서 오는 행지첩을 상쇄하는 것은 개인의 의지에 달렸다. 장애물을 만났다고 멈춰버리는 사람이 앞으로 더 나아갈 수 없다. 그 상황을 뚫고 나아갈 수 있는 대안을 만들 때 새로운 역사에 쓰인다는 사실을 뼈에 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제가 책을 보는 이유도 제 역사를 다시 한번 쓰는 이유일 겁니다. 청춘가게는 반드시 도약하고 엄청나게 성장하여 여러분 앞에 짜잔 하고 나타날 것입니다. 내 마인드셋을 총동원하여 멋지게 따라보겠습니다. 항상 응원해주시고 여러분들도 어떤 어려움과 환난과 힘든 우여곡절이 있더라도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할 수가 있으면 여러분을 자신을 믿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 아짜!